네, 감사합니다. 스타트업이 초기 자본금을 마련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 두 가지가, 하나가 정부 지원금이었던 것 같고 다음이 Google 김정훈 매니저님께서 발표해 주실 모바일 광고인 것 같은데요. 매니저님 통해서 모바일 광고 이해의 첫걸음 청해 보겠습니다. 박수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저 Google 김정훈입니다. 그 항상 올 때마다 걱정되는 게 이거예요. 제가 시리즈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에 쭉 들으셨던 내용들을 계속 참석하시면서 들으시면 좋은데 그런 것들이 안 되신 분들이 좀 우려를 하시지 않을까라는 점이고, 지난번부터 복습을 좀 해보면 기본 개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 ad network 터치를 좀 했었고 analytics 보고, 지난주에 제가 이거 선택하고 좀 후회했었습니다. Ad Exchange라 그래서 조금 어려운 개념인데 사실 여기 계신 분들이 ad exchange 회사를 창업하실 게 아니면 아직까지 뭐 그렇게 많이 아실 필요가 없는 거였어요. 그래서 걱정하면서 했는데 정말 지난달에 반응이 너무 안 좋아서 이번 달은 좀 그나마 좀 편하게 들으실 수 있는 거를 좀 가져와 봤습니다. 그 제가 지금 터치하고 있는 것들이 이 value chain에 있는 거 하나씩 터치해 나가고 있는데, 말씀드렸던 ad network, 그 다음에 ad exchange 뭐 이렇게 다 가고 있고, 원래는 에스에스피 쪽을 하려다가 오늘은 일단은 retargeting이라는 걸 가져왔습니다. 저기 보시면 구글도 retargeting 중에 하나가 있고 Criteo라는 업체가 요즘 또 잘하고 있고요. 그러면 일단 retargeting이 뭔지부터 알아봐야겠죠. 디스플레이 광고를 하시는 이유 라고 보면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. 브랜드 인지도 상승하기 위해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방문 고객 광-, 당연히 늘려야 되니까 하시는 분들, 궁극적으로는 전환율을 좀 높-, 높여보자 라고 많이들 광고를 하고 계시는데, 그 광고의 targeting 기법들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그래서 심플하게 two by two로 그려보면 도달률이랑 타겟률인데, 도달률은 이제 얼마나 많은 사람한테 reach할 수 있느냐라는 부분이고, 저쪽 타겟률은 얼마나 정확하게 그리고 세시, 그 정확하게 그리고 구체적으로 targeting이 되냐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remarketing은 다시 한번 마케팅을 하는 거기 때문에 retargeting은 그 타겟률은 굉장히 높고 도달률은 좀 낮습니다. 그래서 retargeting, remarketing을 꼭 하고 싶다고 해서 모든 사람한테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. 그래서 최종적인 컨셉을 좀 말씀을 드리면 많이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. 여행 사이트 막 뒤지다가 내가 좋아하는 뭐 축구 사이트에 갔는데 갑자기 그 여행사 관련된 product 광고가 좀 나와서 기분이 좀 나쁘기도 하고 그러면 뭐 반갑기도 하고 뭐 그러셨, 그러셨을 것 같은데 그 흐름을 보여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사이트 방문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나가신 분들에 대해서 광고를 다시 한번 노출하고 클릭을 유발해서 예약을 하자. 그래서 빠져나가신 분들을 다시 한번 터치하자라는 게 그 컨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래서 모바일, 저는 이제 뭐 오늘 컨셉은 사실 데스크탑이나 모바일 전부 다 적용하실 수 있는 거라 편하게 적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, 왜 모바일에서 요즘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냐면 이것도 자료가 아마 한 이, 일, 이 년 전 자료기는 한데 retention 그리고 re-engagement가 가장 큰 이슈죠. 처음에는 다운로드 수 늘리고 install 수, 그러니까 install 수 늘리고 그 다음에 유저들 많이 모아서 디에이유 높이는 게 목적이었는데 갈수록 이제 그 전환율과 관련된 retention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기 시작했습니다. 이게 제가 볼 때는 좀 벙벙하게 잡은 수치 같아요. 십이 개월 전에 acquisition 된 사람이 사 퍼센트나 접속한다? 그거보다 더 낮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그래서 그거를 좀 높여보자라고 하는 게 retargeting의, remarketing의 하나의 컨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유저가 앱을 다운로드하고 근데 그 앱을 잘 사용하지 않았을 때 human 고객에 대해서 다시 한번 프로, 프로모션을 해서 re-engagement를 하는 게 그 모바일에서의 retargeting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하나하나 좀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좀 이해하기 편하실 것 같습니다. 어쨌든 product를 산 사람들한테는 upsell을 해야겠죠. 그래서 뭐 오시면은 이번에 새로운 상품이 나왔다라고 광고를 할 수가 있고, 잘 안 오는 사람들한테는 좀 더 와라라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, 그러니까 이 앞에 user activity를 보시면 이 앞에 그룹이 retargeting을 하려고 만드는 그룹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빈번하게 바-, 방문 안 하시는 분한테는 이 앱에 대한 어필을 하는 게 중요하고, 그 다음에 high value, 뭐 이 앱 잘 오고 정말 잘 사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어떤 프로모션을 더해서 뭐 one free 같은 어떤 이런 그 프로모션을 진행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쇼핑을 절대 안 하시는 분, 오시긴 하시는데 잘 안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되게 좀 쇼핑을 유발할 수 있게 today 뭐 only 뭐 이런 식으로 좀 할 수 있을 것 같고, 마지막으로 요새는 이 한 회사가 앱 하나만 갖고 있지 않으시니까 앱을 여러 개 갖고 있는 분들은 cross promotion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으로 하나하나 좀 터치해보고 갈 거는 전략적으로 어떻게 그 retargeting 군을 나누는지를 보시면 일단은 remarketing을 고객 단계별로 나누기를 해요. 그래서 관심, 고려, 구매라 그래서 이거 마케팅 쪽에서는 뭐 원론처럼 나오는 얘기인데 관심을 가지기 위한 그룹을 하나 만들고 고려를 위한 그룹을 만들고 구매를 위한 그룹을 만들어서 각자에 맞는 retargeting 광고를 내보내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이제 stage별로 아까 그 이렇게 나왔던 그래프랑 같은 얘기인데요. 어제 가입한 사람이랑 그저께 가입한 사람이랑 일주일 전에 가입한 사람이랑 전혀 behavior가 다릅니다. 그래서 그 그룹별로 그 grouping을 해서 retargeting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 이제 가장 많이들 하시는 거, 요새 쇼핑몰들 그 쿠팡이나 뭐 위메프에서 저희에게 많이 의뢰해 주시는 분들이, 아, 해주시는 것들이 카테고리별로 그 카테고리에 맞는 프로모션을 진행을 하겠다. 예전 같으면 쇼핑몰을 많이 프로모션을 했었는데 요새는 좀 advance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쪽으로는 항상 마케팅 하실 때 소-, 특히 소규모 자본일 때 항상 꼭 고려를 해보시기 바라고요. 더 자세한 내용은 저랑, 어, 저에게 한번 연락을 주시면 또 깊은 얘기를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